이번 시간에는 자, 이차 부등식과 이차 함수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차 부등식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자, 이차 부등식이라는 게 뭐냐면 식을 모두 좌변으로 이항을 했을 때요. 좌변에 나타나 있는 식의 형태가 이차식인 이런 형태의 부등식을 이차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뭐 별거 아닙니다. 부등식인데 식이 그냥 x에 대한 이차식일 뿐입니다. 이런 부등식을 우리는 이차 부등식이라고 하죠. 자, 그런데 이런 이차 부등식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차 함수와의 관계를 이해해야 되거든요. 그 이차 함수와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차 부등식을 푸는 방법은요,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차 함수와의 관계를 통해서 이차 부등식을 이해하는 게 가장 이해하기 쉽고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차 함수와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이차 부등식이 하나 있습니다. 좌변이 이차식이죠. 좌변을 y는 이라고 생각했을 때요, 얘는 이차 함수죠. 그러면 이 이차 부등식의 해는요, 얘를 y라고 놓고 이차 함수로 생각했을 때 이 이차 부등식의 해는 y가요, 영보다 큰 그러한 x의 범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 이차 함수를 그래프를 그렸더니 이렇게 나왔다라고 합시다. 이때 얘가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얘는 y잖아요. 이 이차 함수에서 y가 영보다 큰 범위는 바로 x축의 윗부분이겠죠. 그래서 요만큼과 요만큼이 그 y가 영보다 큰 범위인데요. y가 영보다 클 때의 x값의 범위, 얘가 바로 이 이차 부등식의 해라고 보는 겁니다. 반대로 이차 부등식이 있는데 영보다 작다라고 돼 있죠. 이 부분이 y니까 y가 영보다 작은 부분이잖아요. 그렇다면 y가 영보다 작은 부분은 x축보다 아래쪽으로 의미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밑에 있는 부분, 자, 요만큼을 의미하는데요. 요만큼에 해당하는 x의 범위, 얘가 바로 요 이차 부등식에서의 해가 되는 거죠. 자, 실제 예를 들어서 이차 부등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확인 일 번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있는 이차 부등식을 그래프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부터 봅시다. 자, 이차 부등식이 있습니다. 왼쪽에 이차식이 나와 있는데요. 얘를 y는으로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y는 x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육이다 라고 일단 이렇게 놓을게요. 이차 함수죠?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는 꼭지점을 이용해서 그렸는데요. 이차 부등식을 풀 때는 꼭지점이 아니라 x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는 인수분해부터 해야겠죠? 자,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얘는 일 곱하기 육이죠. 그리고 일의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 y는 x 플러스 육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얘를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죠. 자, 얘가 x축입니다. y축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x 절편을 구해보면 바로 마이너스 육과 일이죠. 자, 이쯤에 마이너스 육, 이쯤에 일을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그래프가 x제곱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겠죠? 자, 이러한 그래프를 우리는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요. 얘는 영보다 크잖아요. 그런데 왼쪽으로 y로 놨기 때문에 y가 영보다 큰 범위입니다. 그렇다면 y가 영보다 큰 범위는 그래프가 x축보다 위에 있는 범위거든요. 실제로 어디를 의미하는 거냐면 얘와 얘를 의미하죠. 영보다 크니까요. 그래프가 영보다 큰 위치에 있는 x의 범위, 즉 마이너스 육보다 작거나 또는 플러스 일보다 큰 범위, 얘네들이 바로 이 이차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거나 자, 또는 x는 일보다 큰 범위, 얘가 바로 이 이차 부등식의 해가 되는 겁니다. 자, 의미를 이해를 하셨습니까? 왼쪽으로 옮겨놓고 이렇게 나와 있는 이차 부등식을 좀 빨리 간단히 푸는 방법. 자, 이차 부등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영보다 크다라고 돼 있죠? 인수분해를 합니다. x 플러스 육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라고 만들어지겠죠? 수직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해당하는 x절편을 표시합니다. 바로 마이너스 육과 일이겠죠? 그리고 이쪽에는 는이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각각 얘네들을 비워놓습니다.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이렇게 그려지겠죠? 부등식을 보면 영보다 크다고 되어 있죠? x축의 윗부분이겠죠? 여기하고 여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얘네들이 위치하는 x의 범위는요, 바로 얘네들이겠죠. 이쪽과 이쪽이 해당하는 이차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고요. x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일보다 크다라고 하는 이러한 해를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뭐 별 차이가 없죠? 그런데 적을 때 좀 간단히 굳이 y까지 쓸 필요 없이 왼쪽에 있는 이차식을 인수분해를 통해서 x절편을 구한 다음 간단히 그래프를 그려서 해를 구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방법으로 이차 부등식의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번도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번을 보시면 이차 부등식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보다 크다라고 돼 있죠. 이 경우 좌변을 일단 인수분해를 합니다. 완전 제곱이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입니다.
영보다 크고요. 자, 그럼 얘를 이차 함수다라고 생각하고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x축이고요. x절편이 이죠. x절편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경우는 뭐냐면 요 위에 꼭지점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올 겁니다. x축에 접하는 그래프겠죠. 영보다 큰 범위니까 바로 요 부분과 요 부분이겠죠. 즉 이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부분이 여기서는 해가 되는 거죠. 영보다 큰 쪽이니까요. 그래서 이 경우는 x는 이가 아닌 모든 실수, 얘가 바로 해가 되는 거겠죠. 자, 이번에는 삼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삼 번은요. 왼쪽에 이 차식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인수분해가 안 되죠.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는 x절편을 구하기 어려우니까 얘를 꼭지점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전제곱의 형태로 바꿔줘야겠죠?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플러스 일이 필요하죠. 사에서 플러스 일만 빠져나갔으니까 플러스 삼이 남아있습니다. 그럼 이만큼이 완전제곱이니까요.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요. 플러스 삼이겠죠? 자, 어떻습니까? 이 경우는 꼭지점의 좌표를 알 수가 있죠. 꼭지점의 좌표가 바로 일, 삼이겠죠? 그럼 그래프를 대략이라도 그려보면, 자, x가 일이고 y가 삼인 경우 여기가 꼭지점이고요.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겠죠? 자, 이러한 포물선이 나올 겁니다. 자, 이런 경우는요. x가 모든 경우, 어떤 경우에도 항상 y는 항상 영보다 크게 나오게 돼 있죠. 여기서는 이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즉 그래프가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범위를 찾으라는 거죠. 근데 실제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x축 아래로 그래프가 내려가지 않잖아요. 이런 경우는 바로 해가 없는 경우겠죠. 그래서 해가 없는 경우는요, 다시 한번 살펴보면 포물선의 그래프가, 즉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보다 위에 있는데 이 차 부등식은 영보다 작은 범위를 찾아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x축과 만나지 않는, 즉 x절편이 없는 경우는 보통 해가 없거나 아니면 모든 실수가 보통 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이 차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시도했는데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경우는요, 일단 판별식을 봅니다. 왜냐하면 판별식을 봐야 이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지의 여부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판별식을 구해보면 지금 짝수니까 짝수 공식으로 갈 겁니다. 자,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영보다 작죠?
그러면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는 x축과 만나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동시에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입니다. 즉 x축이 있다면 아래로 볼록이면서 x축과 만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붕 떠있는 그래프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경우는요, 항상 영보다 클 거거든요. 그런데 영보다 작은 범위를 찾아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해가 없겠죠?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겁니다.